자, 그러면 삼십 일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봤냐 재미없게 봤냐부터 예, 얘기를 해보면 어, 삼십 일은 정말 재밌었어요. 정말 재밌었고 줄거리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강하늘 씨하고 정소민 씨하고 사귀입니다. 사귀는 과정이 나와요. 그리고 결혼에 골인하는 과정까지 나오죠. 정소민 씨가 원래 결혼할 상대가 있었는데 파혼을 하고 이 사람한테 간 거였어요. 강, 강하늘 씨한테 간 거였어요. 그러다가 몇 년 후 둘이 거의 앙숙이 된 거야. 이혼하려고 해. 강하늘은 뭐 드라이기로 똥꼬 말리는 것도 싫고 바람 피는 것처럼 막 하는 것도 싫고 막, 어, 돈 없는 거 계속 막 어필하는 것도 싫고 막 그런 거 여러 가지가 너무 싫어가지고 꼴보기 싫고, 그리고 정소민 씨도 뭐 여러 가지 꼴보기 싫어. 막 살림도 안 하고 뭐 밥도 아, 안 하고 반찬도 없고 막 더럽고 씻지도 않고 막 이런, 하여튼 둘 다 꼴보기 싫어. 그래서 이혼을 하고 싶어. 그러다가 아, 삼십 분이 지난 시점에서 교통사고를 당합니다. 그래서 둘의 기억이 사라지고 둘은 처음 본 사람처럼 행동하게 돼요. 이혼하는 것도 까먹고 있어. 이혼하기 삼십 일 전인데 까먹은 거지. 자, 그래서 그러면은 기억을 한번 되살리기 위해서 같이 살아보자 해가지고, 어, 일어나는 일이 삼십 일, 어, 줄거리입니다. 똥꼬를 왜 말려? <laughs> 그러니까 처음에 정소민 씨가 파혼하고 나서 이 강하늘 씨한테 오는 것까지가 너무 재미가 없는 거야, 솔직히 말해서. 그게 한 오 분? 오 분 정도 될 텐데 오 분이 너무 안 땡기는 거야. 그냥 일반 로맨스물하고 다르지 않아. 그런데 딱 재미를 느낀 순간이 어느 시점부터였냐면 조민수 씨가 나오면서였어요. 이 정소민 씨가 자기 엄마를 소개하면서, 전화로 소개하면서 그냥 평범한 동네 아줌마 같아 라고 했는데 조민수 씨가 딱 나오는 거지. 그것도 아주 화려한 복장을 입고서는 그 앉아 있는 거야. 그때부터 뭔가 어, 평범하진 않다 생각이 딱 들기 시작했는데 그 클리셰들이 나오죠. 우리 딸 못 주네 하면서 하는 행동들, 뭐 돈 봉투를 준다든가 장모님이라고 부르지 말게 뭐 이런 거, 뭐 이, 이런 여러 가지 클리셰들을 던지는데 그 클리셰들을 벗어나는 거죠. 그때부터 이 영화는 확 달라집니다. 평범하지 않구나. 뭔가 기존의 틀을 계속 깨려고 하고 있구나. 전체적으로 보면은 그것도 있어요. 이 영화는 확실히 클리셰를 계속 탈피하려고 생각이 드, 드는 게, 원래는 처음에가 좋고 나중에가 안 좋아지거든요. 근데 삼십 일은 처음에가 안 좋고요, 나중에가 좋아져요. 전체 틀도 깨버려요. 확 뒤집어버려. 어떤 느낌이냐면 티네이지 크라켄 루비라는 게 있는데, 인어공주를 제대로 뒤집은 게 티네이지 크라켄 루비라는 영화였는데, 그런 거와 마찬가지로, 어, 기존의 로맨스를 확 뒤집어서 만든 게 삼십 일이다. 그 점에서 너무 끌리고 너무 재밌었다. 기존 로맨스를 탈피한다. 영화적으로 보면은 그게 너무 매력적이었던 것 같아요. 조민수님의 재발견이었음. 그쵸. 조민수님은 딱딱한 이미지가 있었는데, 왜냐면 최근에 나온 영화들이 대부분 그랬어. 마녀라든지 그런 작품들에서 좀 더 강인한 이미지로 소비가 됐었기 때문에 좀 딱딱한 부분이 있었는데, 여기서 좀 더 센스 있는 엄마로 나오게 되면서 너무 매력적으로 보여줬죠. 엄마라고 불러. 아, 그거 너무 좋았어요. 조민수 배우 반전이 강함. 사랑과 전쟁 사 주 후에 뵙겠습니다라든가 이경영 배우님의 시계품 장면 등등. 조민수 남편 역으로 나오는 분도 웃겼어요. 아, 조민수 배우님 남편으로 나오는 게 너무 웃긴 게 뭐냐면은, 그 조민수님 너무 웃겼어. 그리고 나서 이제 아빠도 설득해야지, 장인어른도 설-, 설득해야지 라고 한 순간 총을 갖고서는 내가 더 사랑해! 이렇게 하는 장면이 있었는데, 와, 난 그 배우를 사랑하게 됐어. 그 대사 한마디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 딸을 너무 사랑하는 마음이 확 느껴졌달까? 그게 되게 직선적이었는데도 불구하고 대사가 뭔가 그러면서도 사랑스러운 느낌? 아빠가 되게 사랑스러운 느낌? 그, 그러니까 조연들도 하나하나 다 섬세하게 세팅되어 있는 느낌이었어요. 하, 내 성질 까먹은 모양이네. 이런 로맨스 영화는 뻔하기 쉬-, 너무 쉬운데 그게 아닌 것만으로도 레알 점수 후하게 줌. 샷건 씬은 대박이었는데요. 아, 맞아요. 저도 샷건 씬 너무 좋았고, 그러니까 제가 로맨스 영화 하면은 뭔가 기존의 틀도 깨고 신선함도 주고 뭔가 이야기가 그 안에 막 들어가 있고 타임슬립도 있고 막 이랬던 영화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영화 중에 하나가 엽기적인 그녀예요. 근데 거기에 진짜 견줄 만한 영화가 아니, 탄생하지 않았나 라고 생각할 만큼 좋은 영화였어요. 후반에 여덟 시, 여덟 시 이십 분, 여덟 시 이십 분을 잊지 못해요. 영화를 보고 오신 분들은 여덟 시 이십 분을, 여덟 시 이십 분만 되면은 그 생각이 납니다. 뭔가 공항으로 달려가야 될 것 같고, 그렇죠. 코인하는 애, 그 조연 중에 코인하는 애도 좋았고, 그리고 그 친구들끼리 뭔가, 예, 그런 것도 좋았고. 아, 동생이 누구였죠? 동생이 저는 하드캐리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너무 딱인 역할을 맡아가지고 황세인이라는 아마, 예, 아, 연기 너무 잘하더라고요. 내가 어디서 봤더라? 아, 방과후 전쟁 활동에서 봤구나. 그 예쁜 척 하던 그 걔였나? 그래, 그래. 내가 봤다, 내가 봤다 했다. 아하.
너무 좋았어요. 엄란드 배우도 웃기. <laughs> 엄란드 너무, 아, 너무 <laughs> 안타깝다. 할머니도 좋았어요. 재혼하니? 남자 바뀌었는데? 아, <laughs> 맞아, 맞아. 잠깐 출연하셨는데, 어, 맞아요. 임팩트가 있었죠. 아, 말씀하시니까 생각이 다 나네. 아, 또 좋았던 이유가 뭐냐면은, 이 강하늘 씨하고 정소민 씨가 일단은 인물도 훤칠하잖아요. 예, 훤, 훤칠하고 역시 배우 보는 맛이 있어야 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던 작품이었어요. 특히 좀 전 재발견이었던 게 강하늘 씨는 그 코믹 캐릭터가 은근히 잘 어울린다는 걸 청년경찰 때부터 저는 봐서 알고 있었고, 강하늘 씨는 그래서 지금 또 이미지도 워낙 좋고 그래서 뭐 그랬는데 정소민 씨가 의외였어요. 정소민 씨 작품을 많이 보지 못했던 것 같은데 제 기억으로는 아마 처음에 욕을 먹었던 작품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었거든요. 그게 뭐였냐면은 뭐가 있었는데 뭐 드라마에 나왔는데 뭐 별로 안 예쁘다 막 이런 얘기를 막 들었던 것 같아. 장난스러운 키스였을 거야. 장난스러운 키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장난스러운 키스가 굉장히 팬덤이 강한 드라마였단 말이에요. 일본 드라마예요. 그리고 이 대만에도 되게 유명할 거야. 어쨌든간 되게 유명한 일본 드라마인데 처음 시-, 보는 신인 배우를 갖다 놨으니까 사람들이 막 불만이 엄청나게 나왔던 거야. 그리고 또 망했어, 작품이. 막 그리고 막 처음 본 애에다가 신인에다가 또 예쁘지도 않은 것 같으니까 막 다 막 뭐라고 했단 말이야. 근데 요번에 보면서 느꼈던 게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뭔가 물이 올랐다고 해야 되나? 런닝맨에서도 제가 요번에 런닝맨 보면서 정, 정소민 씨, 어, 되게 이쁘셨구나. 엄청 이쁘구나. 작품을 많이 못 봤으니까. 그냥 장, 장난스러운 키스 때의 이미지가 있어가지고 삼십 일에서의 그 두 비주얼이 너무 활약을 해줘가지고, 어, 정신없이 봤던 것 같아요. 이번에 캐스팅 잘한 것 같아요. <laughs> 정소민 그렇게 예쁘다고는 못 느꼈는데 여기서 잘 나왔더라고. 그러니까 아, 원래 이뻤겠지. 이쁘니까 이쁘, <laughs> 원래 이뻤는데 다른 작품에서 그 미모를 커버를 못 쳐준 거지. 이번 영화에서는 뭐 의상이나 뭐 캐릭터나 이런 것들이 너무 자연스럽게 너무 사랑스럽게 나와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너무 이뻤다. 하는 짓 모두 이뻤다. 감독이 이쁘게 찍어준 듯. 그게 아마 강할 거예요. 삼십 일 연기 빈틈이 없음. 주연 배우들 비주얼도 좋았고 연기도 좋았고 조연 배우들까지도 정말 빈틈이 없었다. 아, 이렇게 마무리를 짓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좋았던 거는 역시나 공감대예요. 이게 그냥 제 추측인데 삼십 일을 보면서 저도 강하늘 씨가 하는 짓들이 제가 하는 짓, 짓들이었거든요. 그리고 정소민 씨가 하는 짓들이 제 아내가 하는 짓들이었어요. <laughs> 그냥 저희 커플을 누가 제보했나? 누가 시나리오를 써, 저희 커플을 보고 시나리오를 썼나? 할 정도로 너무 공감대가 많은, 어, 줄거리고 시나리오였어요. 제가 감히 상상하건대 저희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아, 이거 내 얘기야 라고 하지 않았을까요? 모든 남성들은 강하늘 씨를 보면서 어, 저거 내 얘긴데? 라고 했을 것 같고, 모든 여성분들은 어, 정소민 나 같은데? 라고 하면서 봤을 것 같아요. 공감 가는 시나리오가 이 영화에 빠져들게 했다. 가벼우면서도, 그러니까 우리 얘기다 보니까 그냥 너무 쉽게 다가갈 수 있는 거야. 부부들은 당연히, 신혼부부들은 당연히 저 삼십 일을 보면서 비슷하다는 생각을 할 거고, 그냥 일반 부부들도, 아, 중년 부부들도 당연히 그럴 거라고 생각하고, 썸 타는 관계에서도, 아, 썸 타는 관계, 어, 썸 타는 관계도 어느 정도는 일부 공감할 수 있을 거야. 어느 정도. 그런 부분들이 많이 관객들한테 어필한 것 같아요. 약간 바보온돌과 평강공주 현실 버전. 웃긴 건 진짜 그런 성격 차이로 이로, 이혼하는 경우 흔함. 이제 실제로도 남성이 사회로 나가는 게 훨씬 늦죠. 군대를 갔다 오기 때문에 훨씬 늦습니다. 그런 걸로 인해서 어, 연상연하 커플이거나 혹은 동년배 커플이어도 여성이 사회에 더 빨리 진출하는 경우가 많단 말이지. 그래서 저런 삼십 일에 나온 커플처럼 행동할 가능성이 다분해요. 남자가 사회에서 어느 정도, 어, 성과가 있고 나서 여, 어린 여자와 사귀는 거는 좀 다른 얘기야. 근데 대부분의 동갑내기 혹은 연상연하 커플들은 삼십 일과 가장 비슷한 행동들을 한단 말이지. 공감이 많이 가요. 어, 갈 수밖에 없어. 그리고 우리 집하고는 좀 다른데, 우리 집은 냉장고가 그래도 차 있어. 차 있고 살림도 하고 뭐 해요. 근데 그 맥주 마시는 모습을, 정소민 씨가 맥주 마시는 모습을 딱 보면은, 아, 이게 <laughs> 이게 오이씨. <laughs> 어, 이거는 내 아내의 캐릭터를 딱 빼다 박았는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전노민 배우 장면이 전 제일 웃김. 드라마 매니아죠. 어쨌든 한국 남자들은 여자보다 불리하게 시작하는 건 맞죠. 그러니까 불리하다고 뭐, 뭐 표현하자면은 그렇죠. 아무래도 인연을, 어, 갔다 오니까 더럽고 깔끔하고. 저 같은 경우는 하루에도 두세 번씩 씻거든요. 정소민 씨가 그 역할에서 더럽게 깔끔한 척하는 이 얘기를 딱 하는데 오, 뜨끔하더라고. <laughs> 그리고 아내는, 어, 머리를 한 이틀에 한 번 감은, 감는단 말이죠. <laughs> 어, 부, 결, 결혼한 사람들 공감할 거야. 절대로 결혼 안 한 사람들은 공감 못 해요. 아, 이런 부분들은. 에이, 설마 결혼하면 저렇겠어? 여자가 어떻게 저렇게, 어, 청소도 안 하고 뭐 그렇게 써. 어이, 뭣도 모르는 소리 하지 맙시다.
<laughs> 예? 결혼 안 한 사람들은 에, 그런 말 함부로 하는 거 아니에요. 영화에 나오는 게 실제 부부 생활입니다. 그래서 출근할 때 앞머리만 감고 가는 거 종종 보죠. 예, 앞머리만 감는 것뿐만 아니라, 예, 앞머리도 안 감을 때가 많아요. <laughs> 남자들 착각하지 맙시다. 보기에는 이쁘죠. 예, 여자친구가 참 이쁘죠. 정수리 냄새를 맡으세요. 정수리 <laughs> 냄새를. 그럼 알 수 있습니다. 뭔가 좀 살짝 이상한 걸. <laughs> 머리는 정, 정수리입니다. 저는 하루에도 두 번씩 감습니다. 그래서 공감 가는 내용이 참 많아서 삼십 일은 재밌었다. 단점이라고 한다면 역시나 후반부에 그 잠깐 이게 둘이서 갈등이 있을 때 살짝 지루해지긴 하는데 그것도 나, 나름대로 잘 풀어버려요. 그래서 그런 것도 단점이 될 수는 없고, 어, 정말 딱 하나 꼬집자면은 아까 말했던 오 분, 그 오 분에서는 좀 아직 아이스 브레이킹이 덜 됐는지 몰입하기는 힘들었다. 딱 오 분. 예. 그 정도 말고는 거의 없어요. 예. 재밌는 영화였고 가볍게 보기도 좋고, 어, 전체 관람가, 그러니까 전 세대가 봐도 좋은 영화. 전노민 드라마 많이 본, 그러니까 드라마 마니아로 표현이 된 것 같아요. 되게 진지하게 드라마 마니아로 이렇게 표현을 하다 보니까 좀 웃기더라고요. 처음에는 뭐지? 이 캐릭터 뭐지? 생각했는데, 아니 청소부 아저씨가 왜 대표, 아 <laughs> 그것도 좀 웃겼어요. 아니 그거 그러니까 일본에서 그런 걸로 광고 찍은 거 있잖아요. 버스를 타고 가고 있는데 너무 이제 힘들어하는 할아버지가 앞에 계셔가지고 여기 앉으세요 했는데 면접장에 갔더니만 그 할아버지와 같은 사람이 있는 것 같은데 아니었고 막 이런 거, 그 광고가 있었거든요. 그런 거랑 좀 비슷한 느낌. 작년에 제가 의외로 웃겼던 영화 해가지고 육사오하고 그 손현주 씨 나왔던 거 뽑았었는데 올해는 아마 삼십 일이 되지 않을까. 올해 놓쳐서는 안 되는 영화 삼십 일.